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은 나의 정체성, 나와 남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나의 정체성 조금은 좀 생경하시죠? 그런데요, 물론 이제 청소년 때 주로 얘기하긴 합니다만은 이게 아, 이 죽을 때까지 내가 누군가, 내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은 항상 필요하더라고요. 아, 제가 지지난 시간에 나의 구성 요소 중에서 아, 일 번을 갖다가 생각이라고 말씀드린 적을 이, 있습니다. 생각. 생각은 어디서 하냐면은 내 뇌에서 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뇌가 있는데요. 뇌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대뇌 피질, 아, 그 다음에 아, 변연계, 그 다음에 아, 뇌간, 뭐 이렇게 크게 기능을 나눈다면은 생각은 이 대뇌 피질에서 하는 겁니다. 이 대뇌 피질 중에서도 아마 들어보셨겠지만은 이 전두엽, 뇌의 앞쪽 부분이 있거든요. 네, 그 전두엽에서 다시 앞쪽 부분을 전전두엽이라고 합니다. 전전두엽에서 하는 게 자아인식이라고 하는 거죠. 네, 자아인식, 네, 이 대, 대뇌의 대뇌 피질에서 하는 기능입니다. 이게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갓난아기는, 그러니까 뇌는 이때, 대뇌 피질은 이때 이게 이 자아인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나로 인식하지 못하죠. 나를 나로 인식하는 거가 언제쯤 형성이 되느냐가 한 오 개월쯤 됩니다. 즉 엄마를 엄마로 인식함으로써, 그러니까 처음에 나, 나타나, 태어났을 때는요, 엄마를 엄마로 인식하지 못해요. 그냥 뭔가 따뜻함을 느껴지고 뭐가 있다라고 느끼지만은 그게 엄마라고 못 느끼죠. 그러다가 오 개월쯤 돼서 엄마라고 인식함으로써, 아, 엄마가 있으니까 내가 있구나 라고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아, 대뇌 피질의 전전두엽에서 하는 이제 기능이 점점 돼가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아, 홀로 있을 때는요, 뭐 그런 경우는 전혀 없겠죠. 사람이 홀로 있는 경우는 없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부모랑 같이 있기 때문에, 엄마랑 같이 있기 때문에 홀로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홀로 있을 때는 자아인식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아인식이라는 것은 나를 나로 인식하는 것은 남에 의해서 이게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항상 내가 내 자아인식에는 내가 있는 반면에 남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명명해서 자아인식 중에서 나의 정체성 중에서 내가 나를 보는 것, 이것을 나의 나라고 하고, 남이 들어가 있는 것, 내 안에 남이 들어가 있는 것을 남의 나라고 합니다.
아, 이 이제 태어나자마자는 뭐 내가 없고 엄마가 모든 것이었죠. 그러니까 남의 나가 모든 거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의 나가 점점 점점 커지기 시작을 하죠. 아, 예를 들면은 갓난아기에서 이제 더 커져가지고 아이가 되잖아요. 아이가 됐을 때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분리불안이고요. 이게 무슨 현상이냐면은 아이의 입장에서는 엄마가 납니다. 그러니까 엄마, 나 속에는 엄마가 크게 들어와 있는 거죠. 나하고 엄마가 분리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나, 나를 엄마랑 떨어져 가지고 유아원 또는 유치원에 보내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난, 이 아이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내가 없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엄마가 남의 나로서 나한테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엄마가 나한테 멀어지면은 내가 없어지는 거에 대한 불안이죠. 네, 우리가 이렇게 어, 신체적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다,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다, 이거를 생각하는다. 아이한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그게 아니고요. 그 물리적인 떨어짐으로 인해서 내 뇌 속에서 나의 큰 부분이 없어지는 걸 느끼기 때문에 그게 불안으로 다가오는 거죠. 자, 이게 조금 인식이 되시죠? 내 속에는 나가 들어있고 남이 들어있다. 각각 나의 나, 남의 나. 자, 이 나가 더 커지는 게 당연히 청소년기 때부터 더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소년기 때 이 정체성을 형성한다고 하잖아요. 자, 이 나, 그렇지만은 나의 나와 남의 나는 항상 내 자아인식 중에서 중요한 두 개의 구성 요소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조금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이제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이 비중이 어떻게 되느냐? 네, 점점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남의 나가 모든 거였다가 청소년 때부터 나, 나의 나가 생기기 시작하죠. 예, 그러다가 청년이 되면은 나의 나가 더 커집니다. 그리고 중년이 되고 노년이 되면은 나의 나, 나의 나가 남의 나에 비해서 훨씬 커지게 되는 거죠. 네, 이해가 되시겠죠? 자, 이것을 남녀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물론 성인이 된 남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언뜻 짐작이 되시죠? 여자는 남의 나가 더 큰 자아를 형성을 합니다. 네, 반면에 남자는 아, 나의 나가, 즉 나가, 남보단 나가 더 큰 자아를 형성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이걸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동서양을 비교해 볼까요? 우리 한국 사람, 동양인으로서의 한국 사람, 그리고 뭐 서양 사람을 한, 한번 비교를 해보죠. 여러분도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아마 이것을 쉽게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아, 한국 사람들은 남의 나가 굉장히 자아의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상대적으로. 반면에 서양 사람들은 나의 나가 훨씬 더 큰 부분을 차지하죠. 네, 이렇게 동양인과 또 서양인이 다릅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이제 나의 나가 점점 커지게 되는데 이게 점점 성인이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분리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을 동일시라고 합니다. 동일시라는 게 뭐냐면은 나의 나와 남의 나가 같이 존재하는데 남의 나가 굉장히 커가지고 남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거의 나같이 느껴지는 거죠. 이걸 동일시라고 합니다. 아, 제가 남의, 나의 나가 아, 청소년기부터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 청소년들이 하는 게 있죠. 팬클럽이라고요. 네, 팬클럽에 우리 청소년들이 얼마나 그, 그 열광하는지 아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요, 그 아이돌이나 누가가 뭐 상처를 입었잖아요. 그럼 그 팬클럽에 있는 우리, 우리 아이들이 자기가 아파해요. 이게 이제 동일시거든요. 네, 여기서 대표적인 그, 이, 그 예 중에 하나가 우리 팬클럽입니다. 연예인들의 팬클럽. 아, 조금 더 이제, 어, 또 커, 어, 커서 보면은요, 여성들한테 동일시가 더 많이 나타나는데요. 여성들의 동일시에 아, 이 중학교 때, 즉, 아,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청소년기에 그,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게 베스트 프렌드라는 겁니다. 베스트 프렌드. 남자들한테도 베스트 프렌드가 있어요. 근데 여자들의 베스트 프렌드는 거의 동일시에 가깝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알아야 돼. 네, 여자들은 그렇습니다. 또 거꾸로 너는 나의 모든 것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모든 걸 알고 싶어 합니다. 네, 이게 바로 동일시거든요. 근데 남자들은요, 아, 친한 친구긴 해요. 베스트 프렌드긴 한데 모든 것을 알아야 된다. 그러면 남자들은 <laughs> 질식을 하죠. 이 차이거든요. 네. 그래서 남의 나가 굉장히 크게 존재하는 게 여성들한테는 베스트 프렌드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여성들이 이제 성장을 해서 청년이 되잖아요. 그러면 연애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 이 이제 연애 대상, 즉 남자친구가 또 동일시가 되죠. 그래서 또 어떤 성향이 나타나냐면은 남자의 모든 것을 알아야 돼요. 거꾸로 이 남자친구가 나의 모든 것을 알기를 원해요. 네. 그러니까 잘 몰라 하잖아요. 내 감정이나 심정을 몰라 하잖아요. 그럼 굉장히 <laughs> 예, 싫어하죠. 이게 더 나이가 들면은 이제 결혼을 해요. 그러면 이제 그게 되, 그게 누가 되냐면은 남편이 되는 거죠. 남편과 동일시가 되고 이제 아기를 낳잖아요. 그러면 아이들하고 다시 동일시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어떤 현상이냐면은 남의 나가 나한테 크게 들어와 있는 현상이죠. 아, 그러다가 이제 이것이 조금 더 승화되면은 이게 종교가 그런 비슷한 또 동일시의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기독교라고 하면은 예수가 뭐 지금은 이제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예수가 느꼈던 것들, 예수가 당했던 고통들을 많은 여성들이 같이 느끼거든요. 네, 많은 그 종교를 믿는 분들이 그렇게 느껴집니다. 이것도 동일시에 가까워지는 거죠. 이슬람에서는 뭐, 어, 마호메트가 당했던 고통들 또는 그 마호메트 그때 그, 그 선지자들, 따랐던 선지자들이 당했던 고통들을 갖다가 지금도 같이 느끼는 그런 의식도, 의식도 합니다. 이런 게 이제 동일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남자들은 아, 사람을 동일시하는 경우는 이제 조금 드문 편이고요. 남자들도 동일시하는 게 있기는 해요. 근데 뭘 동일시하냐면은 일, 회사 또는 뭐 국가 이런 걸 동일시를 하죠. 네, 그래서 일이 나다, 예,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회사가 종교다 또는 신앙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일, 회사, 결국 일이죠. 이게 이제 나의 에, 아, 큰 부분이 되는 거죠. 아, 우리나라에서는 공동체를 동일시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우리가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우리가 남이가. 네, 이 말, 우리가 남이가, 우리는 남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라는 거거든요. 이게 동일시죠. 네, 공동체가 아, 우리다 또는 나다라고 동일시하는 겁니다. 이 남의 나가 드러나는, 아, 크게 그 잘 드러나는 세 가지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첫 번째 측면이 뭐냐면은 비교와 자존심이라는 겁니다. 비교와 자존심. 우리가 이제 비교를 하잖아요. 아, 경쟁하고 비교하고 이게 다른 게 있어요. 경쟁이라는 것은 남을 남으로 보고 경쟁을 하는 거죠. 근데 비교는요, 남을 남으로 보고 경쟁하는 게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일은 나의 나하고 남의 나를 내 머릿속에서, 내 뇌 속에서 비교를 하는 거죠. 이 굉장히 다릅니다. 네. 그래서 비교를 하면 어떻게 돼요? 이 감정이 치솟아요. 경쟁을 한다고 꼭 감정이 오, 어, 오는 건 아니거든요. 네. 경쟁은 내가 뭐 잘했다, 잘못했다, 뭐 내가 이겼다, 졌다, 뭐 이런 거지. 그 남이 나한테 중요하진 않아요. 내가 서로 남하고 경쟁을 해서 내가 잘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는 남이 잘했으면 남이 잘했다 이렇게 되는 건데, 비교는 그게 아니고요. 내 속에 있는 남의 나하고 나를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이겼으면은 뭐, 음, 내가 이겼다면은 내가 낫다고 이렇게 느끼겠지만은, 졌다 그러면은 엄청난, 아, 뭐라 그럴까, 모멸감이라 그럴까요? 굴욕감이라 그럴까요? 좌절감이라 그럴까요? 이런 걸 느끼게 되죠. 이거랑 비슷한 게 자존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존심이라는 게 뭐냐면은 내가 자존심이 뭐 상했다, 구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이제 남 때문에 그런 건데, 이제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일은 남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내 속에 들어있는 남의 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나와 남의 나를 비교를 해서 내가 그보다 못하게, 못하다고 느꼈을 때 이 내 자존심이 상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이게 이제 아, 남의 나가 우리의 그 일상에서 드러나는 가장 흔한 예입니다. 비교와 자존심. 두 번째 현상이 아, 남이 나하고 다른 거를 잘 인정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우리는 내 속에 남이 들어있기 때문에 항상 이게 이 뇌 속에서 남도 나고 나도 나고 이런 생, 이런, 이런 자아가 형성이 돼 있어요. 항상. 그러다 보니까 이제 떨어져 있는 남이 나하고 다른 게 저 왜 다르지? 항상 이런 <laughs> 질문을 하게 돼요. 사실 남이 나하고 다른 거는 당연하거든요. 심지어는요, 내가 난 내 아이도, 내 자식도 나하고 다릅니다. 내 남편도 나하고 다른 거고요. 다르게 키워졌고, 다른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고, 아, 다른 환경에서 자랐고, 다 다른 거거든요. 내가 키웠다 해도 또 만나는 애들이 나랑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렸을 때 키워진 거하고는 다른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인식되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남이 다른 거를 다르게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네, 그게 이유가 남의 나가 나한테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자꾸 생기는 겁니다. 세 번째, 남의 나가 큰 단면이 뭐냐면은 의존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는 항상 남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보다 더 큰 사람한테 의존하기가 굉장히 쉬운 거죠. 네, 사실은 의존하기 말고 남하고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뭐 함께하기 또는 뭐 협력하기 이런 게 있는데요. 의존하기는 그게 아니고, 아, 나가, 남이 나한테 크니까, 아, 그 사람이 나를 알아서 하겠지. 이게 이제 의존하기가 되는 겁니다. 뭐 누가 그럴까요? 누구한테 의존을 해요? 가장 의존하는 것은 이제 종교죠. 네, 종교의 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운명, 예, 운명을 믿는다. 이게 이제 의존하는 거거든요. 어, 또는 어쩔 수 없다. 이것도 사실 어쩔 수 없는 <laughs> 경우가 그렇게 없습니다. 그런데 남이 한다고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아, 이건 내가 할 일이 아니고 남한테 달려 있어. 이게 이제 우리, 우리가 흔히 하는 어쩔 수 없다라는 표현이거든요. 또 우리가 지도자에 대한 그 의존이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도자는 그냥 우리 중에, 그러니까 그냥 남인데, 사실은 그 지도자에 따라서 내가 굉장히 좋아하고 싫어하고, 아, 이걸 힘들어하고 불안해하고 이런 감정이 더 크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지도자를 나한테 들어있는 굉장히 큰 남의 나로 인식을 하고 있고 그걸 동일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지도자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굉장히 힘들어하죠. 내 삶이 굉장히 <laughs> 힘듭니다. 또 내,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지도자가 뽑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뭔가 직접적으로 뭐한테 내가 혜택을 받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내 삶이, 내 마음이, 내 그 이렇게 편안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아, 내 속에 있는 남의 나가 발현된 의존하기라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일까요? 네, 아니면 누가 선택을 하는 걸, 걸까요? 내 안에 들어가 있는 나의 나, 남의 나의 비중은 어떤 걸 더 크게 하고 어떤 걸 더 적게 할 거냐? 이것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아, 내가 선택하는 거죠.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시겠어요? 여러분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